음.
비교해보고 딜을 멈출지 말지 할게.
와, 앨리스. 역시 대단해.
그래서 돌았다.
쓰세요. 저 인피 돌아있어요.
님들, 님들 준비 준비.
인피 방금 돌았습니다.
오른쪽 오른쪽 오른쪽. 다 된 사람 오른쪽.
네네네네.
진단 먹어야 돼서 딱 누르면 말해주세요.
진단 먹고. 오케이.
진단.
지금 누릅니다.
네.
Go. 나이스 잘 들어갔고.
<laughs> 마침 1필도 없어서 bind call 주시고.
걸어주세요.
걸었어요.
와, 렉 걸리는 거 봐. 조심하시고 엎드리고요.
에?
조심. 무리들 하지 마시고.
일단 첫 딜 10조 박음.
오케이, 잘했어.
<laughs>
조심.
오늘 극딜 200초구만.
200초, 200초. 무조건 200초.
해도저항 1분이요. <laughs>
고체 가요.
네.
엎드리시고.
범기요.
확인. 떠요. 먹물님 위치 조심. 왜 나 안 보이냐?
어? 먹물이면 애 어디 갔어요? 엄마 왜 내 위치야 또?
가운데.
오, 힐.
다들 조심, 조심.
와,
화살.
잘.
오, 힐 감사. 떴다.
평량 위치 조심. 아까 왜 안 나오니?
됐다. 나 뭐라 그랬냐?
조심하시고.
화살?
예. 호양극딜 얼마나 남았어요?
40초요.
화살이야?
확인.
오, 인피가 없는데?
30초.
검기.
검기. 인피 돌려.
조심.
20초.
20초 확인. 내가 인피가 없다.
저도 없어요.
근데 이거 못 기다려.
화살이요.
확인.
10초.
또 확인.
온.
버프 올리시고 bind 바로 걸어주세요.
네.
걸어주세요.
걸었어요.
풀려요 이제. 힐님.
화살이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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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드마.
화살?
화살.
해도 없음.
확인.
아까부터 없음. 나 있음.
천천히 구체 나가요.
비벼졌네.
구체. 구체.
확인.
검기인가요?
검기요. 화살 나가요.
와,
어? 이게 맞네?
난 왜 살았지?
천천히 하죠, 천천히.
구체.
엎드리고. 검기 나가요.
화살.
검기, 검기. 엎드리고.
부채.
구체, 구체.
100초 남았어요.
네.
구체야.
확인.
해도 한 방. 감사합니다.
뛰어요. 호영극대 1분 남으면 말해주실래요?
40초요.
40초 확인.
화살.
30초.
30초 확인.
구체!
제 가운데로 한 번만 뺄게요.
구체.
왜 안 오냐?
안옴.
왔다.
왔음. 구체야.
확인.
10초요.
구체야.
버프 미리들 올리시고 화살
네, 20에 걸어주세요. 20. 2320.
20 확인. 걸었어요.
눌러주시면 될 듯. 떴어요.
떴어요.
구체 나와요.
화살. 검기요.
기.
화살.
화살 확인.
아이고.
점프 조심. 화살.
화살.
공기.
검기요.
검기야. 구체 나와요.
확인. 올리시고.
다음 주에 죽는구나.
스위칭 미리 해놓을게요.
네.
지금 40초.
태연님 조심. 지금 40초요?
40초 확인.
40조 넣었어요.
아, 40초요? 오케이. <laughs> 구체! 검기요.
스위칭 1.
확인.
어이구.
극딜 한 100초 남았거든요.
100초 확인. 검기요.
경기 왼쪽으로.
화살 나가요. 화살, 화살.
이제 40초 남았어요.
40초 확인.
30초.
확인.
20분 5초에 걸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화살.
검기요.
네.
20분 5초.
20분 5초 확인. 구체, 구체, 구체.
슬슬 준비.
네. 걸었어요. 화살?
진딘다? 오케이.
걸렸어요? 됐어.
어?
막타 내가 전쳤나?
내가 안 친 것 같은데?
이거 혹시 막타 치면 뭐라 뜨지?
하얀.
이번 경험치가 안 뜸. 근데 아무것도 안 떴는데?
와, 지닐라에 다 몰아줬네.
오.
나 아닌데? 잠시만.
맞네, 이건 경험치가 안 뜨네.
강환불 하나. 까비.
까비.
헤어비.
아쉽네요.
깨비.